무턱대고 기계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예, 저 기계를 건드리다가는 큰일 납니다. 뭐 제가 가까운, 예, 지역에 계신 분들 같으면 저한테 좀 뭐 부탁을 드리면 같이 동행해 가지고, 예, 큰 돌, 음, 큰 돈 들어갈, 예, 상황이, 예, 있다 그러면, 예, 제가 그, 그 정도는 점검을 해드릴 수가 있거든요. 뭐 저도 백 퍼센트 예, 잡아내지 못하지만은, 예, 뭐 자잘한 수리는 중고는 감안해야 되고, 예, 큰 돈 들어갈 거 뭐 진짜 저런 헤드 가스켓이나, 예, 그러면 이제 헤드 가스켓 같은 문제 있으면 그, 그걸 감안해서 가격을 좀 조율을 할 수가 있겠죠. 예. 하, 이제 장비 사러 가실 때는, 예, 진짜 아시는 분하고 같이, 예, 가셔가지고, 예, 장비를, 예, 사셔야 됩니다. 예, 안녕하세요, 성재형입니다. 예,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예, 오늘 이제 크리스마스인데요. 아, 갑자기 이제, 이제 이 포크레인에서 오늘 영상을 한번 급하게 한번 찍어 보려고 나왔습니다. 긴급하게, 예, 크리스마스에 영상을 찍는 이유는, 아, 제가 얼마 전에 이제 포크레인 영상을 올렸어요. 근데 이제 푹 썩은 포크레인 사가지고 이제 뭐 밭도 장만하고 뭐 이래저래 이제 어, 잘 쓴다고, 예, 잘 쓴다고 뭐 본전 뽑았고 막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아, 또 제가 또 마음이 무겁네요. 뭐 제 영상을 보고 뭐 이런 푹 썩은 포크레인을 사셨는지 모르겠, 그거는 확실히 모르겠지만은, 예, 구독자님 분께서, 분께서 아, 푹 썩은, 예, 솔라 오십, 예, 대우 거 옛날 거, 예, 그거를 구매하셨더라고요. 예, 구매하시고 연락이 오시는데, 아, 어, 원래 고철 찝는, 예, 회전 집게가 달려있던 거를 이제 바가지로 바꾸시고 이제 작업을 하시는데, 아, 라지에타에서 물이 펄펄펄펄 끓는다 하더라고요. 하, 애초에 제가 이런 거 중고 포크레인 살 때, 예, 예, 시큰 쓰고 와서 이제 또 이제 좀 정비 좀 해야 되는데, 어, 중고 포크레인 살 때 확인할 걸, 예, 제가 좀 얘기를 해드렸으면, 아, 그런 분들은 좀 피하지 않았을까. 예, 사백오십 주고 사셨다는데, 저도 이게 이제, 이제 좀 청소 좀 해야 돼. 청소하고 오일 갈고, 예, 정비를 좀 해야 돼요. 중고 포크레인 사시면, 예, 일단은, 어, 일단 시동 걸리는 거 확인하시죠. 예, 확인하시고, 예, 일단은 요 부동의 뚜껑을 열어가지고 라지에이터 뚜껑 열어가지고, 예, 물이 찍히는가, 예, 확인을 해야 됩니다. 오, 오, 뚜껑, 예. <coughs> 아유 씨.
예, 일단 예, 물이 찍히는 걸 확인하고, 예, 시동을 걸어 봅니다. 시동을 걸어 가지고 요 라지에타에서 물이, 예, 잘 순환되는지, 예, 확인을 하시고, 뭐 물 새는 거 없는 거 확인하시고. 근데 지금 그 구독자님께서 사신 포크레인은 여기서 물이, 예, 물 끓이는 것처럼 끓는다 하더라고요. 그 원인은 요 헤드, 아이고, 여기 헤드인데요. 예, 헤드, 헤드고 헤드 카바. 예, 헤드 밑에 요 블럭하고 붙는 부분에, 예, 블럭하고 붙는 부분에 헤드 가스켓이 있어요. 그 가스켓이 이제 노후가 되거나, 예, 물, 물을 떨자가 뭐 열받아 가지고 뭐 여러 가지 뭐 원인인데 헤드가 변형이 되거나 해가지고 그 엔진 폭발하는 그 가스가, 예, 배기가스가, 예, 물관을 통해 가지고 요 안에 물재킷을 통해 가지고 라지에타로 갑니다. 그래갖고 이게 막 끓는 것처럼 거품이 지금 막 올라가거든요. 엔진도 과열되고. 예. 그러니까 예, 이런 썩은 포크레인 같은 거 살 때는, 예, 엔진을 열어 가지고, 어, 물이 있는가 일단 확인하고, 물이 없으면 물 부어가지고, 예, 시동을 겁니다. 시동 걸고 이제 아이고 아이고 시동을 걸고 물이 이제 끓는지 안 끓는지, 예, 끓는지 안 끓는지 그거를, 예, 확인을 해야 됩니다. 확인을 해야 되는데, 아, 껍데기만 보고, 예, 껍데기만 보고 이제 이런 거 사면 그 구독자님 분처럼 골 때리는 상황이 옵니다. 그 구독자님께서는 사백오십 주고 사셨다 하시는데, 뭐 제, 제가 봤을 때는 그, 그 뭐 저도 보진 않았어요. 뭐 사진만 보내오셔 봤는데, 뭐 엔진 문제가 없다 하면 사백오십도 괜찮죠. 예, 한 뭐 한두 달 실컷 쓰고, 예, 실컷 쓰고 이제 뭐 팔아도, 예, 그 기계값은 뽑습니다. 근데 엔진에 이제 헤드 가스켓이 나가면, 뭐 저 같은 저는 헤드 가스켓 문제는 그렇게 심각하게 안 보거든요. 뭐 가스켓만 구해다가 뜯어가지고, 예, 갈고 뭐 쪼고 하면 되는데, 이제 일반 분들은 그, 그걸 뭐 해요. 뭐 연장도 다 있어야 되고, 또 토크도 맞춰가지고, 예, 쪼아야 되고, 이제 뜯는 김에 요래조래 뭐 점검할 거, 밸브 간격이나 이런 것도 봐야 되고, 노후된 장비는 예, 할 게 많습니다. 그래서 저 공장으로, 예, 가라고 이제, 어, 말씀을 드렸는데요. 하, 참 이 장비라는 게 참 어려워요. 어려워. 어려워요. 하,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요 장비 살 때 이제 아는 공업사에 가가지고 공업사에 이제 있는 걸 사왔거든요. 어차피 뭐 돈 조금 어, 더 준다 생각하고 이런 궤도, 예, 궤도, 예, 슈판, 요 간 거 슈판하고 링크하고 예, sprocket, 예, sprocket, 그리고 밑에 하부, 하부 로러, 예, 로러, 상부 로러 이런 걸 다 이제 갈은 거를 샀, 새 걸 샀어, 새 걸. 예. 이제 가온 지가 이것도 뭐 이거를 한 천만 원 정도 주고 샀으니까 어떤 분들은 많이 줬다 하고 그런 것도 있는데, 뭐 이제 요, 요게 이제 뭐 구가다니까 구가다고 신가다 이제 볼보 마크 찍어 나오는 모델 중에서도 뭐 한 천만 원 초반대 초중반대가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도 보면 저 하부가 다 썩은 게 많아요. 다 따라 가지고 이제 갈 때 되고 이제 그런 기계 껍데기만 이제 번지르르 한 기계 많거든요. 예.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예, 예, 썩은, 썩은 기계든 예, 번지르르한 기계든 예, 일단 주요 부품이 이제 아까 말한 그 어, 헤드 가스켓이나 예, 그런 뭐 누유 같은 거, 어, 펌프 같은 거, 펌프 작동, 주행 감속기 작동 이런 걸 다 꼼꼼히 확인하고 사야 됩니다. 그냥 어 포크레인 한 대가 사백오십, 예, 사백, 삼백 이렇다고 해서 사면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 삼백, 삼백짜리 사가지고 수리비가 삼백, 사백, 오백 나오고 또 이제 그게 자기, 자기가 이제 수리하는 것 같으면 그, 그 정도까지는 안 나오죠. 근데 이제 못하게 되면 뭐 삼백, 사백, 오백 기계값 나옵니다. 그러다 보면 또 정남이가 떨어져 가지고 에이씨 짜증나서 못하겠다 그래갖고 더 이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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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중복 투자죠. 이제 또 괜찮은 장비를 또 삽니다. 근데 계속 괜찮은 장비라도 중고는 중고라는 걸 감안해야 되거든요. 예. 영업하시는 분들이 한 뭐 만 시간 정도, 뭐 칠천에서 만 시간 정도 타고, 예, 파시는 기계들은, 어, 웬만하면 그 그런 기계들은, 어, 장비를 사가지고 다 뽑아 먹은 기계입니다. 예, 기계값을 뽑아, 뽑았죠. 예, 뽑은 기계인데 <clears throat> 하루에 여덟 시간 계산해가 하루에 뭐 한 오십만 원 잡고, 예, 딱 계산 때려보면, 예, 한 만 시간 썼다 하면 진짜 기계값 한 두세 배는 뽑은 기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기계, 기계값은 뽑고 이제 또 기계 수리할 때는 나오고, 그럴 바에는 진짜 또 할부로 사가지고, 예, 돈 버는 게 낫겠죠. 예. 일하다가, 어, 영업 가서 예, 일하다가, 예, 고장나면 그것도 이제 영업하는 사람 꼴이 안 되거든요. 예. 하, 무조건 이제 뭐, 예, 돈에 맞춰서 사는 것도 중요한데, 예, 주요, 예, 주요 저거 확인할 건 확인해 가지고, 예, 사야 됩니다. 무턱대고 뭐 무턱대고 기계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예, 저 기계를 건드리다가는 큰일 납니다. 뭐 제가 가까운 예, 지역에 계신 분들 같으면 저한테 좀 뭐 부탁을 드리면 같이 동행해 가지고 예, 큰 돌, 음, 큰 돈 들어갈 예, 상황이 예, 있다 그러면 예, 제가 그, 그 정도는 점검을 해 드릴 수가 있거든요. 뭐 저도 백 퍼센트 예, 잡아내지 못하지만은 예, 뭐 자잘한 수리는 중고는 감안해야 되고 예, 큰 돈 들어갈 거 뭐 진짜 저런 헤드 가스켓이나 예, 그러면 이제 헤드 가스켓 같은 문제 있으면 그, 그걸 감안해서 가격을 좀 조율을 할 수가 있겠죠. 예. 하, 이제 장비 사러 가실 때는 예, 진짜 아시는 분하고 같이 예, 가셔가지고 예, 장비를 예, 사셔야 됩니다. 이게 한두 푼짜리도 아니고 하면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뭐 한 뭐 오백만 원까지 예, 뭐 천만 원도 되죠. 예. 큰 돈 들여, 들여가지고 예, 제가 하는데 진짜 그냥 껍데기만 보고 예, 시동 걸리는 것만 보고 예, 사왔다가는 진짜 삼백만 원짜리 사서 수리비 삼백, 사백, 오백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예, 여기까지 하시고, 아유, 그 구독자님 제 가까이 있으면 제가 좀 가서 좀 뭐 봐드리던가 예, 하는데 하, 참 안타까워요. 예, 일단 그, 그 구독자님 기계는 예, 제가 헤드 가스켓 예, 그거는 제가 뭐 원격으로 그냥 사진만 보고 뭐 진단해 드리는데 예, 뭐 사람도 그렇고 예, 직접 예, 보고 진단하는 게 맞죠. 근데 일단 상황을 들어보니까 헤드 가스켓이 거의 확실한 것 같습니다. 아, 그런 예, 피해를 예, 피해라기보다도 그런 이제 난감한 상황을 예, 안 당하실 것 같으면 예, 기계 살 때는 꼼꼼하게 꼼꼼하게 따져보시고 사셔야 됩니다. 예, 오늘 영상은 예, 자, 그런 안타까운 그게 있어가지고 예, 하고 이제 그 구독자님도 예, 수리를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라도 예, 뭐 제 가까이 사시는 분들 중에 뭐, 뭐 장비 같은 거, 뭐 농기계 같은 거 사실 분들 예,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뭐 도와줄 수 있는 예, 휴일이나 이때 시간이 되면 예, 한번 봐드리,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추워가지고 말이 막 입이 막 혓바닥이 꼬여요. 아, 네. 예, 그럼 진짜, 예, 진짜 여기서 끊겠습니다. 감사합니다.